안녕하세요. 사방넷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쇼핑몰에 등록되어 있는 상품 정보를 사방넷으로 가져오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상품을 가져오기 위해 상품관리, 사방넷 상품 대량 등록 메뉴로 이동합니다. 엑셀 자료 선택에서 사방넷 대량 등록 기본 양식을 클릭해보면 밑에 여러가지 쇼핑몰이 보이는데요. 이 리스트에 확인되는 쇼핑몰에서는 상품 데이터를 엑셀로 받아서 사방넷으로 가져올 수 있습니다. 리스트에 없는 쇼핑몰은 사방넷에서 제공하는 샘플 파일에 상품 정보를 기재해서 업로드 해주셔야 합니다. 오른쪽 상단에 있는 필독 상품 수집 정보를 클릭하면 쇼핑몰마다 어떤 경로로 엑셀을 받아올 수 있는지 안내되어 있으니 참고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만약 동일한 상품이 여러 쇼핑몰에 등록되어 있다면 하나의 쇼핑몰에서만 상품을 가져오셔도 괜찮습니다. 그러면 저는 그림대로 스마트 스토어에 등록된 상품을 사방넷으로 등록을 해보겠습니다. 그림처럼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 센터로 로그인을 하셔서 상품관리, 상품 조회 수정 메뉴로 이동합니다. 이 메뉴에서 원하는 상품을 선택해서 엑셀 다운 버튼을 클릭합니다. 스마트 스토어에서 상품을 가져오실 때 엑셀 파일의 B열이 상품 번호 윈도우라고 되어 있는 경우에는 B열을 제거 후에 업로드 해주셔야 합니다. 다운로드 받은 파일은 저장을 하고 다시 사방넷 상품 대량 등록 메뉴로 돌아옵니다. 엑셀 자료 선택에서 스마트 스토어 상품 엑셀을 선택하면 밑에 ID란이 노출되는데요. ID는 스마트 스토어의 쇼핑몰 연동용 판매자 ID를 기재합니다. 그 다음 파일을 선택하고 저장 버튼을 클릭합니다. 이렇게 등록이 되면 사방넷 임시상품관리 버튼을 클릭해서 임시로 등록된 상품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쇼핑몰의 상품 번호가 사방넷의 자체 상품 코드 항목에 입력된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 같은 경우는 스마트 스토어의 상품 번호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쇼핑몰에서 판매 중인 상품을 사방넷에 가지고 왔다면 상품을 선택하고 선택 상품 등록 확정 매핑 버튼을 클릭합니다. 이렇게 매핑을 하는 이유는 추후에 스마트 스토어에 등록된 상품을 사방넷을 통해 수정이나 품절 등의 관리를 하기 위해서입니다. 만약 매핑을 하지 않는 경우는 오른쪽에 있는 선택 상품 등록 확정 버튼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선택 상품 등록 확정 매핑 버튼을 누르고 상품을 가져온 쇼핑몰과 쇼핑몰 아이디를 선택합니다. 저장을 하면 이렇게 등록 성공, 매핑 성공이라는 문구가 확인됩니다. 등록 성공은 사방넷 시스템에 상품이 등록되었다는 의미고, 매핑 성공은 쇼핑몰의 상품 번호와 사방넷의 상품 번호가 연결되었다는 의미입니다. 이렇게 매핑된 내역은 주문관리, 품번코드 매핑관리 메뉴에서 확인이 가능합니다. 그럼 최종 등록된 상품을 확인해 볼까요? 상품관리의 사방넷 상품 조회 수정 메뉴로 이동합니다. 검색 버튼을 클릭해보면 등록된 상품이 조회됩니다. 쇼핑몰에서 모든 정보를 다 가지고 올 수 있는 건 아니기 때문에 수정할 사항이 있다면 오른쪽에 있는 수정 버튼을 눌러서 작업해 주시면 됩니다. 사방넷 상품 대량 등록 메뉴에서는 수집 특이사항 버튼을 통해서 쇼핑몰별로 어떤 정보를 가지고 올 수 있는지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혹시 동일한 상품이 여러 쇼핑몰에 등록이 되어 있다면 이 쇼핑몰별로 모두 등록하실 필요는 없고 상품을 가져올 수 있는 곳들 중에서 한 곳만 선택해서 업로드해 주시면 됩니다. 지금까지 쇼핑몰에 등록된 상품을 사방넷으로 가져오는 방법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